노인 무료 법률 상담받는 세 가지 방법. 나이 들어 상속, 집문서, 빚 문제, 자식이나 배우자한테도 말하기 곤란한 것들, 변호사 상담받고 싶은데 돈이 걱정되시죠? 오늘은 노인 무료 법률 상담받는 세 가지 방법 확실하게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대한법률구조공단. 전국에 지부와 출장소가 있고 전화 상담도 가능. 전화 국번 없이 132 또는 1544-7077, 홈페이지 참조. 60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 장애인, 한부모 가정은 무료 또는 거의 무료입니다. 예를 들어 상속 분쟁, 임대차 문제, 사기 피해, 채권 채무 문제 등을 상담하실 수 있어요. 전화할 때 주민등록증이나 사건 관련 서류를 미리 준비하면 상담이 훨씬 빠릅니다. 두 번째, 시군구청 무료 법률 상담실. 각 지자체마다 주일 2회 변호사 또는 법무사 상담 진행합니다. 구청 민원실 복지과 또는 시청 홈페이지 공지에서 상담 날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약 필수인 경우 많으니 미리 전화로 신청하세요. 예시 유언장 작성, 가족관계 분쟁, 부동산 등기 문제, 주민센터 복지 담당에게 법률 상담 날짜 물어보면 바로 알려줍니다. 세 번째, 노인복지관 종합사회복지관, 노인 대상 법률세무연금 상담 정기 운영, 회원가입 안 해도 참여 가능한 곳도 많음. 예시 기초연금, 유족연금, 증여세, 상속세 절차, 복지관 소식지나 카카오톡 채널을 구독하면 일정이 바로 뜹니다. 변호사뿐 아니라 세무사, 사회복지사도 함께 상담해주는 경우가 있어 복합 문제 해결에 좋습니다. 법은 어렵지만 도움받는 길은 생각보다 가깝습니다. 전화 한 통, 발걸음 한 번이면 마음 무거운 법률 문제도 훨씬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이 당신의 가장 젊은 날입니다. 행복하세요.